안녕하세요. 미싱 링크는 특정한 사건을 중심으로 용의자들 사이에서 범인을 찾아가는 형식의 추리 보드게임입니다. 플레이 인원수는 2인에서 4인이고 한 박스 안에 스토리 2개가 들어있습니다. 4명이서 게임한다면 더욱 재밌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임 시작 전에 세팅부터 하겠습니다. 박스를 오픈하면 스토리 2개가 들어있습니다. 플레이하고 싶은 스토리를 선택한 후 포함된 인물도와 도면도, 그리고 결말 카드와 카드 더미를 함께 가져옵니다. 이때 결말 카드는 게임이 끝나기 전까지 오픈하실 수 없습니다. 알맞는 책자와 카드를 가져왔다면 인물도와 도면도를 상단에 펼쳐놓고 인물도 아래에 사건 진술 카드와 인물 진술 카드, 그리고 추가 진술 카드를 뒤집어서 배치합니다. 도면도 아래에는 단서 카드와 특수 카드를 뒤집어 놓은 채로 배치합니다. 카드는 플레이어 모두가 손이 닿을 정도의 거리에 배치해 두어야 합니다. 배치가 완료되었다면 플레이어들은 각각 답변 카드 한 장과 개별 질문 카드 2장을 가져옵니다. 답변 카드는 자신의 최종 추리를 적을 수 있는 카드이며 개별 질문 카드는 플레이어 각자에게 주어진 미션입니다. 이 질문을 통해 플레이어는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팅이 완료되었다면 플레이어들은 본격적으로 스토리 카드를 읽으며 게임을 시작합니다. 스토리 카드를 다 읽었다면 아래에 적힌 3개의 공통 질문을 확인합니다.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어들은 가위바위보를 통해 카드를 가져갈 순서를 정합니다. 순서가 정해졌으면 플레이어들은 인물도를 통해 용의자를 파악하고 도면도를 통해 사건이 일어난 장소의 지도와 시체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정해진 순서대로 인물도와 도면도에 적힌 숫자와 같은 번호를 가진 카드를 가져오며 추리를 진행합니다. 카드의 종류에 대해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파란색 돋보기 모형의 사건 진술 카드는 용의자가 사건 발생 당시의 상황을 진술하는 카드입니다. 보라색 사람 모형의 인물 진술 카드는 용의자가 다른 용의자들의 평소 모습에 대해 진술하는 카드이며, 초록색 메시지 모형의 추가 진술 카드는 용의자가 사건에 대해 더 자세한 이야기를 진술하는 카드입니다. 단서 카드는 사건 현장에서 얻을 수 있는 단서를 보여줍니다. 이때 카드들 중에서는 붉은 별 표시가 된 카드가 있는데요. 이 카드를 획득하게 되면 특수 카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수 카드는 추가적인 단서가 들어있습니다. 이 카드는 개인에게 귀속됩니다. 게임은 획득한 카드를 읽고 다음 카드를 뽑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획득한 카드는 플레이어 개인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들은 테이블에 배치된 카드를 모두 가져갔다면 경쟁 phase가 시작됩니다. 경쟁 phase가 시작되면 플레이어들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카드를 뒤집어 놓은 채로 하나하나 테이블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카드를 가져갔던 순서대로 돌아가며 다른 플레이어들이 가지고 있는 카드 중 보고 싶은 카드를 지목합니다. 이때 지목된 카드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공개됩니다. 단 특수 카드는 개인에게 귀속되는 카드이기에 지목할 수 없습니다. 답을 알아낼 때까지 위의 단계를 반복하며 단서를 계속 모아줍니다. 이렇게 단서를 모으다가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되었다면 사건 해결 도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사건 해결 도전을 한 플레이어는 결말 카드를 확인할 수 있고 자신의 답과 맞춰볼 수 있습니다.
결말 카드를 확인한 플레이어는 더 이상 게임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결말 카드에 포함된 키워드가 자신의 답에 포함되었을 시 정답으로 인정됩니다. 사건 해결 도전자가 나와도 다른 플레이어들은 계속 추리를 진행합니다. 이때 사건 해결 도전을 한 플레이어의 카드도 지목하고 공개할 수 있습니다. 정답을 맞췄을 시 공통 질문은 2점, 개별 질문은 1점의 점수를 부여합니다. 첫 번째로 도전한 플레이어는 2점, 두 번째로 도전한 플레이어는 1점의 보너스 점수가 부여됩니다. 더 빨리 사건을 풀어내는 게 중요하죠. 이런 식으로 최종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우승하게 됩니다.